나는 평범한 삼십 대 직장인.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갈 때쯤 갑자기 타코야키가 먹고 싶어 오사카행 비행기표를 끊음. 참고로 나는 극 P의 성향을 가진 사람임. 그렇게 무계획 오사카 여행을 가기로 함. 출발일 아침에 메모장에 적어놨던 챙길 물건들을 캐리어에 넣고 공항버스 타는 게 애매해 이번에는 자차를 끌고 김해공항에 가보기로 도전. 예약 자리는 이미 만석이었고 복불복이라는 생각으로 선착순 주차장에 주차하기로 함. 집에서 나올 때 실시간 남은 자리가 백오십구 대였는데 차에 짐 싣고 보니 백이십팔 대였음. 이때부터 뭔가 불안함. 도착 오 분 전쯤 보니까 사십삼 대 주차 가능이라 나와서 안도했는데 막상 국제선 주차장 앞쪽 가보니 이미 줄 서 있었음. 이때 진짜 식은땀이 나더라. 사설 주차장 알아볼까 하는데 옆에 국내선 주차장에는 빈자리가 남아있길래 좀 걷더라도 국내선 주차장에 주차하기로 함. 실시간 업데이트라 해서 너무 신뢰해서는 안 되는 듯. 그렇게 비행기 타고 오사카 도착했는데 입국 심사대가 리뉴얼 됐는지 줄 하나도 안 서고 바로 들어옴. 오히려 너무 빨리 나와서 짐 찾는 게 더 오래 걸림. 라피토 타고 시내로 들어가는데 창밖 풍경이 일본 느낌 물씬 나는 거 보니 벌써부터 가들리는 것 같았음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호텔 도착하고 짐 풀자마자 바로 붓카케 혼내주러 갔음. 우메다 지역에 있는 오도루 우동이라는 곳인데 아직은 한국인보다 찐 현지인들이 줄 서서 먹는 맛집임. 붓카케는 차가운 우동면에 쯔유를 끼얹어 먹는 음식임. 그렇게 주문한 붓카케가 나왔고 탱글한 면발 위에 쯔유를 적시면서 오이시쿠나를 해주면 난생 처음 먹어보는 쫀득한 우동면과 감칠맛이 입안에 느껴질 거임. 입이 좀 차가워질 때쯤 반은 바삭 반은 양념 먹은 버섯 튀김 한입, 육향 느껴지는 소고기 한입 먹어주고 맥주로 마무리해주면
해, 오이시.
오사카 갈 일 있으면 가보는 거 추천함. 다음은 이 여행의 목적 오사카 타코야키 먹으러 아치치로 갔음. 오사카 타코야키는 다른 지역과 다르게 약간 덜 익은 듯하게 만드는 게 킥인데 나는 다른 곳 다 돌아다녀봐도 아치치 혼포가 제일 맛있더라. 도톤보리 강 앞에서 방금 막 만든 겉바속촉 타코야키 한입 콱 물면 큼직한 문어랑 흘러내릴 듯 한반죽이 사람 화나게 함.
해, 오이시.
왜 우리 동네 주변에는 이렇게 타코야키를 진심으로 만드는 가게가 없을까 하며 진심으로 아쉬워했음. 그렇게 오사카 온 목적을 달성했을 때쯤 갑자기 아무 계획 없이 온 날을 생각하며 도톤보리 강 앞에서 다음 계획을 짜기 시작했음.